이번 영상은 점화 소서리스 콤보에 대해서 다뤄볼까 합니다. 지난번에 소서리스에 대한 대략적인 영상을 한번 올렸었는데 콤보에 대해서 설명이 좀 부족한 듯 싶어서 콤보에 관한 영상만 따로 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무한 종해종 콤보인데 사실 이 콤보가 다루기 좀 까다로운 점도 있고 억지스러운 부분도 좀 있다 보니까 이 점 시청하실 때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콤보의 이론은 간단합니다. 점화로 종해종 스킬 다 박은 다음에 바로 악몽 세트의 끝없는 마나 상태로 들어가서 종말의날 쿨 타임이 돌아올 때까지 신비한 마력을 아덴을 전부 채워주는 게 이 사이클의 핵심입니다. 카운터 스킬을 빼면 콤보가 좀 쉬워지긴 하는데 빼지 않아도 충분히 사이클을 돌릴 수 있어서 좀 메리트가 있는 것 같고, 중요한 건 서포터가 도화가하면 안 된다는 점입니다. 왜냐면은 이 콤보의 근간이 마나 관리에 있기 때문에 도화가 같은 경우에는 일정량의 마나를 한 번에 회복시켜주는 그런 스킬이 있어가지고 마나 관리가 까다롭다 보니까 서포터는 바드나 홀리랑 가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자, 먼저 종해종 콤보부터 시작하면 종말의날, 혹한의 부름, 아덴 활성화시키고 Ice Arrow나 React를 써서 2종 이하, 2종 1위를 맞추는 것도 좋은데 이보다는 쿨 타임을 조금이라도 빨리 돌리기 위해서 익천을 먼저 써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점화를 키면서 대부분의 스킬이 쿨 타임이 돌아오기 때문에 full 마나 기준으로 서포터의 마나 회복 스킬이 들어온다고 하더라도 모든 스킬을 계속 쏟아부으면 마나를 30%가량에서 유지를 할 수가 있습니다. 마나 중독을 유지해주면서 쿨 돌리다가 종말의 날을 씀과 동시에 30% 밑으로 내려가도록 해주시면 됩니다. 잠깐 관리를 해줬다가 종말의 날을 쓰면서 밑으로 내려가도록 해주시면 됩니다. 30% 미만으로 내려가더라도 스킬을 써주는 게 아니면 마나 중독 효과를 그대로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두 번째 종말의 날 데미지를 온전히 넣고 난 후에 스킬을 써서 끝없는 마나 상태로 전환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점 또 한 가지가 있는데 스킬을 쓰고 나서 평타를 사용하면 스킬의 후delay를 좀 줄일 수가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 스킬이 종료되는 시점을 살짝 앞당길 수 있다는 건데 악몽 세트 추가 마나 소모 효과가 후delay가 없는 경우에 간혹가다 이게 보다 빠르게 적용이 돼가지고 평타를 쓰면 스킬 사용으로 인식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자, 끝없는 마나 상태. 자, 끝없는 마나 상태에서는 모든 스킬을 계속 사용하면서 마나가 차오르는 걸 막으면서 최대한 많은 스킬을 맞춰주시면 됩니다. 끝없는 마나 상태에서 익천을 한 번씩 쓸 수 있는 타이밍이 오는데 일전에 익천의 쿨 타임을 빨리 돌린 이유가 이 두 스킬을 끝없는 마나 상태에서 사용하면 마나 관리와 아덴 수급이 쉬워지고 이후에 콤보를 이어가는데 편하기 때문에 익천을 사용해주는 게 좀 중요합니다. 그리고 끝없는 마나 상태가 끝나감과 동시에 아덴 게이지는 거의 혹은 전부 차게 되고 바로 콤보를 이어가더라도 점화를 사용함과 동시에 돌려받는 쿨 타임 감소 효과가 있어서 사이클은 유지가 가능하고 뭐 이렇게 무한 종해종 콤보의 개념은 뭐 여기까지가 될 것 같네요. 개인적으로 이 무한 종해종 콤보가 서포터의 마나 회복 스킬의 타이밍이나 스킬의 정확도, 마나 관리, 그 외에도 이제 공속이나 보속 레벨 등등에 따라서 관리하는 게 좀 편차가 있을 수 있는데 100% 사이클을 돌릴 수 없더라도 이 개념만 알고 활용하면은 소서리스 콤보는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